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펜션에 수영장 펜션에 왔는데요. 지금 비가 와서, 네. 지금 비가 와서 비를 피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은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밥 먹는 곳이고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앵무새들이 있어요. 앵무새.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지금 저기 수영장에 도깨구리가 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개구리.
깜짝아. 개구리 알이야.
개구리야? 어디? 개구리야.
맞지?
응.
내 머리에 물이랑 뭐.
짜잔. 오빠. 쭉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쭉 가볼 건데, 이건 변태라고 놀리면 안 돼요. 알겠지? 이건 동상을 예뻐서 찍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동상이 있고요. 별아. 응? 김치. 됐어. <laughs> 아, 지금 입에 있는 건 껌이고요. 지금 제가 여기 처음 왔거든요. 그런데 저기 개구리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 사진을 찍으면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여기 식물들이 아주 예쁩니다. 하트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하트예요. 하트. 다음에 저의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늠의 숙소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기랑
아래는 이메일
그리고 요거는
추가
반죽.
앨범을
머리
이렇게 뒤늦게 소개를 하네요. 제 이름은 정유나고요. 나이는 9살입니다. 일단 쿠키를 보여드릴게요. 많이 피었거든요. 봄이나 여름에 오는 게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6월에 꼭 와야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정유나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